김주현에게 다시 한번 어, 타점 기회가 찾아왔습니다. 일 구부터 파울. 김주현의 첫 타석은 삼진. 몸쪽 밀었습니다. 유격수 옆을 빠집니다. 좌측의 안타. 김태균은 삼 루 지나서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일 타점 적시타 김주현. 한화 이글스가 한 점 만회합니다.
자, 이사긴 하지만 또 김태균 선수가 스킵을 하면서 정확하게 컨택이 이루어졌고요. 또 지금도 몸쪽 코스를 요구했습니다만 좀 몰렸어요. 그걸 뭐 김주현 선수가 잘 쳤네요.
네. 예. 이 루 주자 김태균을 불러들이는 김주현의 적시타. 이번 타석에서는 그대로 물러나지 않았습니다. 다섯 번째 투수입니다. 일 구 스트라이크.
아, 다이닝을 가면서 던지는 게 여기까지 들리고 있어요.
어. 시청자 여러분께도 들릴 것 같은데.
아, 그렇습니다.
예. <laughs> 땅볼 타구 일, 이간 빠졌습니다. 자, 카운트가 몰린 상황에서 김주현 선수가 우전 안타를 때리고 출루했습니다.
아, 지금 짧게 잘 쳤어요.
예.
지금 뭐 컨트롤도 몸쪽으로 꽉 차게 들어온 볼이었는데요.
그 공을 당겨서 우측에 안타. 오늘 멀티히트 기록하는 김주현.
자, 카운트에 따라서 저렇게 변형을 줄 필요가 있어요. 지금 보세요. 짧게 컨택 들어가지 않습니까?
하나 남겨져 있고요.
네.
동점 주자가 삼 루에 나가 있는 상황에서 김태현 루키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. 일 구부터 오른쪽으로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삼 루자 홈인. 결국 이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고 있는 한화 이글스입니다.
자, 이게 지금 하나의 야구예요.
와, 예.
자, 엔씨는 불펜진에 대한 불안 요소가 나타났고요.
네.
또 하나는 마지막 이닝에서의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지금 구 대 구 동점을 만들지 않았습니까?
네. 바뀐 투수의 초구를 공략해서 적시타를 때려냈습니다.